29강이다. 29강 수능 특강 29강 1번 필기하고 가목적어, 진목적어. 자, 2번. 3번. 자, 이거 재밌더라. 이거 뭐 나온다 봐야지. 좀 복잡하네. 유효기간 문제점. 자, 이게 뭐냐면, 선생님 5월 20일, 24일, 5월 28일 해놨잖아. 그러니까 5월 28일, 예를 든 거야. 저장 수명이 5월 30일이면, 이제 expiration date, 이게 유효기간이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8일 날 유효기간일 수도 있고, 20일 날 유효기간일 수 있는데, 20일 날 유효기간을 잡았을 때 문제점. 28일 날 유효기간을 잡았을 때 문제점이야, 이게. 4번. 자, 수고했다.